안녕하세요. 어우, 눈부셔.
뭐해? 언제까지 자?
아니, 맨날 짐만 싸고 있어, 이 사람은. <laughs> 이 사람 짐만 싸고 있어. 아침 먹자. 아침.
나 사실 좀 배고파서 초밥 먹었어.
어. 뭐 먹었어?
아침에 사왔어.
초밥? 와, 진짜 빠르다. <laughs> 어, 어,
런닝을 아니다가 편의점을 보고 바로 들어갔다가.
어, 러닝까지 했구나.
아니 원래 계란김밥, 아, 계란초밥 먹고 싶어서 갔는데 그것만 파는 게 없는 거예요.
어, 그래.
그래서 제가 유부초밥도 사왔어요.
세상에.
짜자란!
공금으로 해결해!
맛있겠지?
얼마야, 얼마! 아침 먹자, 아침. 아, 힘들다. 아침에 서로는 러닝을 하고 초밥까지 사 먹고 왔대.
초밥 있어.
그니까. 뭐야? 아니, 우리 방이 무거워서, 아니, 어두워서 엄청 잘 자지 않았어?
어, 맞아, 맞아.
그치?
맞아, 맞아. 그냥, 아, 나 수상이었어.
어. 안 씻는 거 아니야?
맛있겠다.
춤추는 줄. 여기 뒤집개가 없긴 한데 내가 힘내볼게.
잠깐만, 나와봐. 많아 여기 뭐. 뭐야? 이런 게 왜 있어?
둥글게 아니야?
왜 있어 이게? 아, 없어.
그냥 먹자 그러면. 다행이다.
아, 왜 이렇게 타?
어? 열어봐봐. 어! 일단은 내가 빵 좀 긁어내고 있을게. 반찬가게 여섯.
다 걷어내고 해야 되는데? 방금 밑에 눌러봤을 텐데? 한 개만 뜯은 건가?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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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왜 저래?
그 연진이랑 만났을 때의 해교. 이 입을 찢어버려야 하나? 이 주둥이를 찢어버려야 하나?
왜 저래?
도영이는 진짜 피해자다. 오늘은 조금 공들여서 화장을 하겠어.
로손에서 산 거 나 괜찮았던 것 같아.
그거? 그 두 번째로 산 거?
어, 왜냐면 그걸, 어, 그걸 먹고, 우리 조, 나 숙소 그 층에 있는 화장실을 갔거든?
응.
근데 아주 시원했어.
아, 진짜? 아니, 나는 맨날 밤마다 배가 엄청 아팠는데 어제는 좀 괜찮았어가지고.
유산균이 좋은 나와.
어.
예! 나갈 준비완. 가자 이제. 아침 운동이다, 아침 운동이야. 립을 안 챙겨서 너무 속상하네. 왜? 저는 유심을 갈아 끼워야 되는데 그냥 왔어요. 난 오늘 구석기 시대 사람이다. 왜 저래? 오늘 립도 안 가져오고 팩트도 안 가져오네. 근데 가방을 왜 이렇게 찼어? 아, 그런 거 다 안 챙기고 뭐 했어, 재은아. 이제 내려야 합니다. 오사카 캐슬. 저는 오사카에 한 세 번을 왔는데 오사카 성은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니 나 오늘 너무 불안해 내가. 아, 저희가 오사카 성, 우리 여기? 오케이, 가봅시다. 동산 같은데 위에는 있을 줄 알았어.
어, 나도 되게 높을 줄 알았는데 아니네.
응. 벚꽃이야? 아닌 것 같은데?
징그러워.
이제 이런 꽃을 찍는 나이. 그리고 저기 사람 다 앉아있어.
여기 되게 유원, 유원지 같은 데인가 봐요.
우와.
그러니까요. 진짜 크다. 저기 사람을 비교해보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어.
그니까.
띵띵 똥띵 띵띵땅 띠리디리 당당띵.
중국이냐고 여기.
어, 평화로워. 뭐야? 애기들 너무 귀엽다.
그러게. 일요일이다, 딱.
일요일이구나. 맞다 오늘. 아이고 콩떡 콩떡 말랑 콩떡. 너무 귀여워.
꼬리에 저거 나뭇잎이 붙어있어.
근데 강아지들도 들어갈 수 있나 보네 진짜.
그러게.
곁땀나요. 아니 내일 비 예정이 있어가지고 조금 날이 습하고 덥거든요? 또 목티 입었더니 조금 덥다.
저 위에 사람이 있어.
아, 올라갈 수 있나 봐. 아. 뷰가 다 보일 것 같아. 어. 여기 저기 전망된 거지. 어? 그냥 밖에서 구경만 하면 됐어.
그래, 그래.
우리 사진만 찍고 갈까?
그래요. 그녀가 장악한 오사카성.
지금 몇 시냐면 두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 좀 늦게 나왔어. 늦게 일어났고. 나 진짜 열한 시에 오랜만에 일어나 봐. 어, 우리나라도 있는 그런 커, 얼음 커피가 있지 않을까? 어, 어, 어. 그러면 S로 두 개 먹기? 맞지? 아이스 아메리카노. 다 마셨어. 간단하게 구경하고 가고 있습니다. 어디로? 쇼핑하러.
어.
봐봐요.
결국 나도 프라이탁을 사나요?
우리가 여기 내리니까 내려오면서 조심조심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을 때마다 들리는 그녀의
이런 소리로 아 소라 저 씻다. 이거 아까 화장실에서도 어 소라 저 씻잖아.
아, <laughs> 방울 좀 달걸.
어.
저희는 가는 길에 있는 아무 식당에 들어가서 밥을 먹기로 했어요. 어, 귀여워. 뭐야, 진짜 귀엽다. 갤로그?
칠만 원.
어?
칠만 원.
칠만 원?
응. 와, 이거 자켓 귀엽고.
좀 상태 좀 보자.
귀엽지?
왜 안 사?
오만 원이래. 그냥 귀엽잖아. 그냥 흰색까지 하고 싶었는데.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걸어서 육 분인가 팔 분인가 했는데 그렇게 못 간다. 앞으로.
우리 특이지 뭐.
한 시간이 걸렸어.
프라이탁 빠순이들.
엄청 할인되는데?
왜?
어.
아, tax free 진짜 못 참긴 하는데. 아, 오늘 진짜 진짜 날인데 세은아. 없어? 어떻게 안 돼? 안 돼. 꿈도 꾸지 마. 전학? 꿈도 꾸지 마.
아니면 프라이탁이 너 스타일이 아닌 거 아니야?
맞아. 근데 사실 내 스타일은 아닌데 사고 싶긴 해.
뭔가 어.
이념이 너무 잘 맞아서.
아,
프라이탁? 꿈도 꾸지 마.
이거 내 것이지.
슈프림? 그 다음 뭐였지?
전학 꿈도 꾸지 마. 내 정근 생각도 하지 마.
생각도 하지 마.
아,
아니.
생각 다시 해.
프라이탁? 꿈도 꾸지 마. 슈프림? 생각도 하지 마. 너 이제 당하는 거야. 됐다. 약간 평타는 치지 않을까?
어.
근데 약간 역에 있는 거는 좀 그런 느낌이잖아.
역사로도?
저희는
네 시간에 쇼핑을 먹어?
자, 너무 배가 고파서 어디 갈 수가 없어. 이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여긴갑다.
우와, 우리 가라아게도 먹자. 밥이 들어갔어. 아, 제가 먹을게요.
아, 밥 먹을래?
나 밥 먹을 거야. 어.
나 그러게.
다섯 개 하셔.
그래.
많이 먹을 거잖아. 저 가라아게 기, 기다렸잖아, 우리.
그래, 그래. 두 개씩은 먹어야지. 여덟 개 먹자, 그러면.
여덟 개 먹자.
그래, 그래, 오케이.
이거 네모해요.
레몬 하이토. はい、終わりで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laughs> 와, 나 사실 더 글로리를 다 못 볼 줄 알았다? 우리 너무 늦게 잘 것 같아서? 다 봤네. 어제 다 닫았잖아, 봤을 때. 우리 내일 거의 마지막 날이야.
그니까.
어, 그 시간이 왜 이렇게 빨리 가?
그니까 왜 이렇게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빨리 가?
왜 이렇게?
너 삼 박 사 일 오면 이 박 삼 일 오면 나 아쉬운 건 매한 거지.
칠십. 어, 쓰리스타다.
어, 한번 가?
가보실?
어, 빈티지 샵이 어떻게 저기에 있어?
근데 여기 다 빈티지 마켓 같아. 전체적으로 컨디션이. 와.
우리 어제도 삼천 원 정도 했었지.
맞아. 여기 이렇게 큰 것도 있어요. 이 예쁘고 화려한 것들 사이에 어? 진짜 설렌다 설레. 너무 귀엽지 않나. 이거 가방 화려한지? 결국은 사버렸어요. 신난다요.
출석해.
아씨, 저거 빈테이지라고 써있는 거 아니지?
어디요? 아, 신발 맞아.
알루 위에 빈테이지.
<laughs>
私もください。
おいいですよ。
わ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皆さん。裏にあの、インスタグラム。
あ、はい、はい。
これもう、チェックチェック、マスコのチェック。
ああ、わかりました。진짜 귀여운 모노가 많다리.
어디 갔어?
여기 세일러문 있어. 나는 포기를 모르는 애.
무슨 선배? 정대만이다.
여기 되게 잘 판다. 와, 여, 와, 원.
Do you have those things?
아, 아, 本当ですか. 뭐 이런 것도 있어.
카세트 테이프.
그러니까 내 말이. Working?
Yeah, yeah, yeah.
Oh, really?
Mm, it's working. Uh, uh, I can bring the the the.
Tape?
I mean, oh, you you wanna try the tape?
Uh, yeah, I want to try tape.
This is radio, right?
Yeah, I, I think it's mine. Yeah, <laughs> thank you.
Okay. <laughs>
가자, 진짜 갈게.
포스터는
맞아, 포스터가 있더라고. 아, 근데 진짜 가야 돼, 우리 이제 가야 돼. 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아니, 저 위에 있는 저, 저 여기 쿠로미 봉투가 있어서 살 거고. 이번엔 러쉬.
여기서 뭔가 한 만 원 정도는 싼 느낌이야. 지쳐버린 우리들.
쪼글탱 우리. 러쉬에서 뻗다.
오래된 거에 환장하는.
<laughs> 이런 새우 냄새 익숙하지 않아. 오사카 티구나. 귀엽다.
이거는 맞지?
어, 이치란 라면 맞아.
오엠. 오엠.
와. 제가 지금 유심칩이 없어서 이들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겠네요. 나 지금 미아 아니냐고, 미아. 안에 언니들 있는 거 봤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그냥 view 좋은 강 쪽에서 기다린다고 했다. 뭔가 좀 진득하니 보고 싶었는데 지금 여기 들어온 지 사십오 분 됐거든요? 근데 뭐 눈에 들어오지도 않고 볼 수도 없어. 저는 근데 살려고 했던 거는 거의 다 샀고 뭐 옆에 애기 잔다. 오늘 천삼백 보밖에 안 걸었네? 한 구 킬로미터? 설아를 찾았습니다. <laughs> 예, 그녀를 찾았고 그녀는 십칠만 원을 쓰고 왔대요. <laughs> 영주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영주야 미안해.
아, 그녀도 왔습니다.
여긴 얼마 나왔어? 나 이십오만 원.
미친. <laughs> 우리는 십만 원씩 차이 났어. 우리 오늘 빈손으로 나왔는데 양손 바리바리로 나, 들어가네. 나 오늘이 제일 힘들다. 저 골목에 있어. 위고 러쉬.
느낌 알겠죠? 가자요. 저녁이랑 내일 아침을 사고 갑니다. 이걸 두고 갔습니다. 언제 이렇게 빠르게 하셨대?
일본 저녁 이거 맞냐고.
나 이거 먹었는데.
<laughs> 다이어트야.
슈마이.
마마고 샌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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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의 라디오 드실?
뭐래?
비지엠?
해봐. 너무 귀여워.
그치?
일본 노래가 아닌 거야.
비지엠 죄송요.
다 샀어.
저녁에도, 저녁에도 짐 가방 앞에 앉아있는 그녀.
이제 짜라란.
근데 저거 다 뒤에 있는 거 다 안 싼 거지?
얘는 입고 갈 거야.
음.
이거 들고 갈 거고.
여보, 과연 그녀는 무엇을 하고 계실지. 나도 저러고 있어야겠다.
어휴, 여기 뭐야? 뭐 도둑 들었어?
<laughs> 아니, 난 처음 다시 싸려고 내일 그냥. 아니, 휴족 시간을 두 개나 샀네? 어딨지? 이건가? 너무 힘들어서 발바닥에 휴족 시간 붙였어요. 일본 왔는데 이건 붙여줘야지. 아무튼 잘게요. 잘 자.